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어째서 내 세계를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가 2권입니다. 가격은 7,000원입니다. 보통 2권을 사면 진행이 많이 안 가고 간만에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책은 떡밥 투척이 굉장히 많습니다. 성령족이 멸망할 거라 하는 걸 보면 흑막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. 전 물론 만화판으로 먼저 봐서 내용은 알고 있지만 직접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아무튼 명제 바네사는 사용 중 누군가가 세계를 덮어 썼다는 비교적 구체적인 설명과 기억이 온전했다며 이번 주천 알프레시아는 세계의 증오라는 애매한 표현을 붙입니다. 일단 3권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만화판으로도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화판이 정말 퀄리티가 좋습니다. 돈이 아깝지도 않고 뭔가 계속 보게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아무튼 충분한 값어치를 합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 내일 3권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